고대유물 방패로 스타트 해봅시다. 교전 위주로 해야 된다, 진아. 나를 믿어. 너가 그랩만 안 끌리면 돼. 이거 먼저 밀면 너무 좋은데? 끌려도 이김. 잡았다. 잡지 않나? 안 죽네, 저게. 끌려본 그냥. 그냥 끌림 일단. 아, 잠깐만, 이게 안 닿네? 끌어봐, 불치야. 잡아. 그렇지. 어! 생애 최대의 실수. 어? 맛있다. 킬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. 슈렐리아. 아니, 이 손이 문제야, 손이. 나이스, 와우. 이건 제 건가요? 자연스럽게 먹어야겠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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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그래야 충분해.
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신속하고
아, 장막 뜨기 전에 터졌어. 미친. 와, 잠만. 만들었나? <laughs> 만들었나? 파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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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집!
사람은 어떻게
오!
도망쳐. 소마박아. 소마박아. 끝내. 와우. 순순히 펜타를 내놓는다면 패드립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. 쟤는 왜 집어보고 있냐, 근데? 아니, 아니야, 설마? 와우.